아, 감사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너무 귀중한 존재입니다. 아, 지금 우리가 어떤 말씀을 붙잡느냐가 미래와 관계 있습니다. 아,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이 아무래도 미래와 제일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말씀을 붙잡아야 될 것이냐. 어? 제가 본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사람들이 자꾸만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삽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데 우리 주위를 보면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이 분명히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가 하면 또 나보다 더 좋은 조건의 사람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나는 그 속에 있는 겁니다. 그게 나의 존재 가치입니다. 나보다 못 배운 사람이 있겠죠. 또 아무래도 나보다 더 잘, 잘 배운 사람도 있을 겁니다. 분명 나는 그 사이에 있는 겁니다. 거의 항상 그럴 겁니다. 자, 그럼 거기서 나의 존재, 이 가치를 찾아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가족 갈등이 있다고 말합니다. 많이 얘기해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게 해결이 잘 안 되어지죠. 여러분들이 아, 나는 남편하고 대화가 잘 안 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대화할 필요 없어요. 어, 기도해 주면 됩니다. 그렇죠? 나와 하나님과 대화 속에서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면 되는 겁니다. 아, 나는 아내와 말이 너무 안, 말이 안 통해. 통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아내를 위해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또 대부분 직장 안에서 자꾸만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이렇게 많이 살아갑니다. 그건 굉장히 갈등 가지고 살아가요. 자, 내가 직장에 있는 사람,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어떤 도움을 줄 것인가가 중요합니다. 어리석게도 많은 사람들은 교회 오면 갈등이 많다고 어, 말을 합니다. 갈등, 그게 여러분이 받아야 될 축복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많은 신자들이. 여기서 지금 모든 문제들이 되느냐 안 되느냐 판결이 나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이 오늘 하나님이 중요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기 광야길 가는 동안에 성전을 지어라. 그게 첫 번째 명령이었습니다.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거기서 제사장은 등불을 끄지 말아라. 주의 종들이 기억해야 될 내용입니다. 다른 것 하면 안 된다. 어? 등불 끄지 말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중요한 메시지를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냥 섬기지 말고 에봇을 입어라. 쉽게 말하면 이 제사장 옷을 입으란 말입니다. 뭔 말입니까? 항상 그 옷을 입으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얘기죠. 만약에 여러분 보고 항상 성도 복을 입고 다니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불편한 점도 많겠지만 이게 굉장한 얘기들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의 명령, 언약을 오늘 또 준 겁니다. 여기 흉패를 목에 걸어라. 쉽게 말하면 목걸이를 해라 그 말이에요. 왜 목걸이라고 하지? 왜 흉패라고 하느냐? 거기에 사각으로 만든 패가 하나 있습니다. 그걸 항상 메고 다녀라. 그 안 떨어지도록 줄로 묶어라. 이런 떠오르는 바가 없습니까? 그럼 하시는 얘기가 열두 지파 이름을 새겨라. 굉장한 얘기입니다. 어, 저는 굉장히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 그렇다. 응? 하나님이 성전을 주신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성전 주신 이유는 뭡니까? 이 등불을 끄지 말아라. 기도의 불 끄지 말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든 백성, 여기 열두 지파면 모든 백성입니다. 그 사람들 이름을 새기면서 기도해라. 그래서 아예 에봇을 입어라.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여러분, 기도에 대한 것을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어, 많은 사람들이 너무 안 믿으니까 이제 과학자들이 증거를 시작했습니다. 얼마 전에 일본의 학자가 의사인데 설명했잖아요. 우리가 마음속에 막 기쁨이 생길 때 내 몸 안에 모르핀의 다섯 배 능력이 나온다고 말합니다. 그 엔돌핀이라는 호르몬. 그래서 의사하는 얘기가 이 모르핀은 부작용 있지만 어, 이건 부작용도 없어요. 여러분, 신자들이 기도가 뭔지 모르는 사람 천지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무너져 있어도 이 하나님의 능력이 오 분만 역사에도 이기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서론에서 먼저 알아야 될 게 뭡니까? 자, 뭐 때문에 비교하면서 낙심하지 말라고 했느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신분은 다른 신분입니다. 그걸 오늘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일곱 가지 기도를 알면 됩니다. 뭡니까? 그 첫 번째가 뭡니까? 성막을 만드는데 거기 뭐가 있습니까? 언약이 다 들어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모든 순간 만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답을 얻어라. 응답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진짜 응답이 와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모든 어려운 순간을 만날 때 말씀으로 답을 찾아내라. 그 언약에 있는 성전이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불 끄지 말라고 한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때 뭐가 나옵니까? 감사가 나오죠. 왜냐? 답을 찾으니까.
여러분 아무리 위기가 와도 답을 찾아버리면 속으로 감사가 생기죠. 그렇죠. 이게 시작입니다. 자, 기도 시간을 많이 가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이 언약 기도입니다. 우리는 살다가 억울한 일도 당합니다. 뭐 답답한 일도 당합니다. 그때마다 어떻게 할 겁니까? 많은 사람이 잘못된 사람 보고 막 잘못됐다고만 얘기합니다. 그 사람이 그럴 수밖에 없었던 아주 오래된 영적 배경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진짜로 뭘 안다면 긍휼이 나와야 돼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 오래된 영적 문제에 사로잡혀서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겁니다. 자, 이걸 살려줘야 될 사람이 여러분인데 그걸 자꾸 판단하고 비교하고 이러면 정말로 손해를 보는 거죠. 뭐 때문에 성막을 만들려고 했냐? 언약 붙잡는 기도를 어디서든지 해라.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성막에 모여서 뭡니까? 언약 기도를 넘어서 이제 예배 기도입니다. 오늘 저는 설교하러 올 때 그런 마음으로 왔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마음으로 와야 됩니다. 시편 백 편 사 절에 있는 대로 궁정에 들어가는 신하의 마음으로, 맞잖아요. 오늘 하나님 여러분에게 어마어마한 영적인 에너지를 주어서 여러분을 살리고 흑암을 살리는 역사를 하나님은 이루실 겁니다. 언제 말입니까? 그건 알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그건 알 필요가 없고 이 하나님 능력 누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어려움이 왔는데 성전을 향해서 뭡니까? 감사하면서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그 말은 답 나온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감람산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그런 마음으로 모인 겁니다. 하나님이 주실 은혜에 막 감격해서 모인 겁니다. 그게 바로 예배 기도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것이 나옵니다. 흩어져서 성목, 성막을 향해서 문을 향해 기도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뭡니까? 성막 쪽을 향해서 성전 쪽을 향해 기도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게 바로 정시기도입니다. 이런 어떤 상황에 있어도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게 임마누엘로 함께 하십니다. 눈에 보이면 안 됩니다. 그건 가짜입니다. 하나님은 영으로 원네스로 역사하십니다. 이거 누리는 게 정시기도입니다. 영적 문제 고치려고 하지 마세요. 지난 주간에 말씀드렸잖아요. 왜냐, 고쳐질 거니까. 그것도 하나님의 시간표죠. 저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뭡니까? 광야를 갈 때 성전 성막 중심으로 움직여라. 뭘 말하는 겁니까? 이십사 기도입니다. 여러분 광야길 걸어갈 때 여러분 정말로 어렵고 외로운 길을 걸어갈 때 다른 것 의지하지 마시라. 진짜를 의지해야 됩니다. 진짜 능력을 체험해야 됩니다. 광야길 움직일 때도 모든 장막을 성막 중심으로 만들어야 된다. 어? 그게 이십사 기도고.
다섯 번째, 그 안에 모든 도구를 다 설명했습니다. 그게 뭡니까? 이십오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 배경을 누리라는 겁니다. 허황된 소리를 들릴 수도 있습니다. 이거 모르는 사람이 허황된 게 아니고 참 이 허탄한 인생입니다. 그래서 매일 해봤자 성공이란 게 뭡니까? 그저 많이 훔쳐먹고 이런 게 성공이라고 생각한다 그 말이요. 그러다 들키고 매일같이 많은 사람들이 여당 야당 왜 저렇게 싸우지 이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싸워야 됩니다. 그렇죠. 어차피 도둑놈들끼리 서로 견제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죠. 그렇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사상 가진 사람이 정치를 잡아도 권력이 많아지면 타락하니까 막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좀 싸우고 다퉈야 돼요. 그리고 정치가 바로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려운 길을 가는데 그냥 기도해서 안 된다. 이십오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이 응답이 와야 나머지도 따라옵니다. 이거 받을 축복이 있습니다. 그건 다 놔두고 집안에 사람 비교하고 교회 와서 또 남하고 비교하고 그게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섯 번째 기도입니다. 뭡니까? 영혼을 향한 미래 기도입니다. 지금 이게 성전 안에 포함되어 있다니까요. 너희들이 지금 언약궤를 성전에 만들어서 광야길 가는 것처럼 보이지 이게 미래를 향한 것이다. 그냥 미래가 아니고 영원이라고 하는 미래가 있습니다. 그 기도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어떤 기도냐? 절대 불가능, 절대 가능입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을 이길 수 없습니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이겼습니다. 절대 가능입니다. 자, 다윗이 골리앗, 엄청난 거인 골리앗 싸우는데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겼어요. 연약한 초대교회, 아무것도 없는 초대교회가 이 로마를 어떻게 이깁니까? 그러나 이겼습니다. 이거 누리는 기도란 말입니다. 여러분 생각 다 바꾸셔야 됩니다. 왜 우리가 교회 섬기며 왜 우리가 성전 건축하려고 이렇게 기도하느냐 이 말입니다. 이게 서론입니다. 이거 모르고 뭐가 되겠어요? 자, 그럼 본론, 간단히 본론으로 들어가 보면, 자, 오늘 본문 여러분이 에, 여러분의 가치를 설명한 겁니다. 절대 떠나지 않은 에봇을 입고 흉패를 붙였다니까요. 오늘 뭐라고 설명했습니까? 여기 삼십구 장 십 절부터 십삼 절 보석수가 엄청 많아요. 보석을 가득 붙였어요.
저는 한 번도 보지도 못한 보석들, 이? 여러분 같이 읽었는데 막 헷갈리죠? 얼마나 보석이 많은지. 처음 들어본 보석도 있고 떠듬거리고 막 읽었잖아요. 저라도 떠듬거리겠어요. 홍보석, 황옥, 녹주옥, 석류석, 남보석, 홍만호, 호박, 백만호, 자수정, 녹보석, 홍만호, 벽옥. 듣도 보도 못한 보석이에요. 모르겠어요. 뭐 혹시 자수정은 봤는지 모르겠어요. 녹보석 어떻게 생긴지도 몰라요. 벽옥 봤습니까? 하여간 그 정도로 많은 보석이 나와요. 얼마나 모르는 말이 많은지. 이게 뭔 말인지 아십니까? 오늘 첫 번째, 여러분은 보석 같은 존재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그걸 설명합니다. 보석이 뭔지 아십니까? 보석은 자기 자체가 내가 보석이다 하는 걸 모릅니다. 그렇죠? 아니, 다이아몬드가 내가 다이아몬드야, 너는 금이지, 이거 모릅니다. 단지 그걸 쓰는 사람이 아는 겁니다. 쓰는 사람이 이건 어떤 보석이다, 이건 뭐다 알아요. 근데 보석은 지가 자기를 모릅니다. 어떤 여자분이 뭐 창피한지 모르고 끼고 앉아 있어요. 근데 보통 안답니다. 아, 저건 가짜구나. 보면 다 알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석같이 여기겠다 한 겁니다. 왜 그러냐? 애굽은 보석이 될 수 없습니다. 곧 없어져야 될 나라입니다. 그렇죠? 아닙니까? 강대국 맞는데 없어져야 됩니다. 있으면 큰일 납니다. 계속 전쟁 납니다. 자, 이 땅에 성도들 많아요. 아닙니다. 정말로 복음 가진 보석 같은 존재로 하나님이 보신 겁니다. 자, 보석은 재산이기도 하지만 조금 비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아무데나 큰 반지를 놔두고 다니지 않잖아요. 굉장히 비싼 보석을 샀으면 여자들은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이런 보석을 모아서 흉배에 붙이라고 한 겁니다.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이 보석은 그냥이 아니고 생명 살리는 보화입니다. 많은 분들이 출애굽할 때 열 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멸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 애굽의 열 군데 재앙을 하나님이 막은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하나님의 생명을 주신 겁니다. 다시 말하면 너희들이 그런 존재야 이 말입니다. 이걸 모르면 여러분이 자꾸 신앙생활 안 하고 인간생활합니다. 매일 비교하고 어쩌고 맨날 그러고 있잖아요. 내가 비교한다는 말은 도달 못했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렇죠? 여유가 있고 도달했으면 내가 왜 비교합니까? 저는 다른 사람이 아무리 무시해도 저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무시당할 이유가 없는데 뭐 자기 잘못이지 상관없어요. 혹시 감사한 것은 내 잘못이 있나 없나 깨닫는 기회인데요. 그렇죠?
어, 내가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세상에 나가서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화처럼 여겨서 흉배에 붙여서 이십사 기도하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 언약을 잡아버리면 문제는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내가 없애는 게 아닙니다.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내 영적인 건강, 영적인 힘 얻으면 연약함은 다 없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내게 빛이 임하면 어둠은 없어지기, 없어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꼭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많은 어려움들, 갈등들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없으란 말이 아닙니다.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분깃입니다. 여러분 갈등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축복하실 분깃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에, 여기 항상 영원히 기억되는 존재, 에? 거기다 열두 지파 이름을 새겨라. 뭔 말입니까? 여러분은 항상 영원히 기억되는 존재입니다. 이걸 지금 알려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은 천국의 이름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붙여 있어라. 어? 떨어지지 않게 줄로 묶어라. 목걸이 했으니까 움직이다 보면 목걸이가 빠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묶어라 이 말이요. 여러분 이십사 존재 이름들입니다. 그래서 항상 그 이름으로 기도하란 말은 이십오 존재 이름입니다. 어디다가 여러분을 비교해가지고 낙심하고 교만하고 그럴 이유가 없는 겁니다. 나는 몸이 아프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아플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새로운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다 그런 존재라니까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저는 정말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 렘넌트에게 설명해 줄까? 이게 저의 제목입니다. 어, 계속 기도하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혹시 사람들이 말을 많이 하잖아요. 어, 무시하는 게 아니고 그게 잘 안 들어옵니다. 그냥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게 솔직히 너무 이게 좋은 겁니다. 아침에 눈을 딱 시작, 뜨기 시작하면 계속 기도 시작하면서 여러분의 얼굴 떠올리면서 기도합니다. 신광교회 모든 성도를 기도하고 또 사만, 사십만, 일천만 제자 일으켜달라고 또 우리 본부 알유티씨 놓고 계속 쫙 기도하잖아요. 그게 행복합니다. 그 중에 그 속에 중요하다고 싶은 사람 이름을 거명하면서 기도합니다. 너무 행복해요. 그렇잖아요. 아, 하나님이 이런 축복 주셨는데 사람들이 이걸 모르고 저렇게 낙심하고 이상한 소리하고 기도 안 하는 사람 표나거든요. 기도 안 하는 사람 꼭 말하는 게 이상한 소리만 골라서 합니다. 참 안타깝죠.
그래서 간혹 가다가 사람들 얘기하는 것이나 보고하는 말 들으면 답답한 게 하나 있습니다. 아, 이 사람은 정말 시간 많구나. 어? 그래서 얼마나 시간이 많으면 이런 생각을 했을까? 어? 저런 정도 저런 말이 나오려고 하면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하고 고민을 몇 시간씩 해야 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밤낮 없이 남, 매일 남 간섭하고 욕하고 이래야 나오는 단어들 참 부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마귀가 만든 작품 속에서 거기서 계속 헤매다가 그 단어 쓰다가 죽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그 말입니다. 지금 광야길을 가는 것은 고난의 길이 아닌 절대절명의 찬스의 길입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세 번째, 왜 그런지 아십니까? 세 번째 이유입니다. 그 흉패에 우림, 둠빔이 붙어 있습니다. 뭡니까? 이게 판결, 판단할 때 쓰는 겁니다. 하나님 여러분에게 세상 살릴 판단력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이때부터 나오는 겁니다. 자, 우림이 뭡니까? 빛이란 뜻입니다. 둠빔이 뭔 뜻입니까? 완전이란 뜻입니다. 여러분에게 빛을 주어서 완전하게 사람 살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 보면 다 그렇습니다. 워너메이커 대통령이 말하기를 너 당신 장관해라. 어? 다른 사람 같으면 장관 못해 눈이 빨갛잖아요. 워너메이커는 전심으로 진심으로 자기는 못한다 그랬습니다. 두 가지 이유를 말했습니다. 나는 배운 게 없다. 두 번째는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드려야 되기 때문에 장관할 시간이 없다. 대통령이 약속했습니다. 어떤 일에서도 주일날 예배 드리게 해주겠다. 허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관했습니다. 아무것도 못 배운 사람이 그런데 이 사람이 못 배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에게는 우림 둠빔의 축복을 주어서 세상 살리는 존재로 부르셨다 그 말입니다. 자, 결론 맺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어마어마한 권세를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렇죠? 이 권세는 누려야 되는 겁니다. 아니, 경찰이 됐으면 도둑놈 잡으러 다녀야지 매일 집에서 잠잠, 잠만 자면 되겠어요? 이 권세를 누려야 됩니다. 육군 오십삼 사단의 그 박아무개 장군이 사단장으로 계시는데 이분이 별 하나 때 오십삼 사단 너무나 사고가 많은 부대인데 예, 심지어는 군인들이 막 마약도 하고 이런 부대입니다. 저 후방에 있는 부대인데 이 년 동안 자기가 사단장으로 근무하는 동안 사고가 단 한 건도 안 나왔더래요. 하나님의 은혜죠. 이분이 장로님인데 음?
한 가지 한 게 있습니다. 이 사단장이 보통뿐이 아니에요. 계급이 별 두 개 단 투스타인데 이분이 장군 역할하는 사람입니다. 부대를 계속 도는 겁니다. 그런 사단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분이 부대를 계속 도는데 하루 종일 돈답니다. 사고 날 시간이 없죠. 이분이 더 웃기는 게 있습니다. 자, 사단장이 부대를 계속 돌면 이 군인들이 겁이 나잖아요. 자, 이분이 어떤 문제합니까? 기타를 들고 돈답니다. 기타를 들고 들어가서 막사에 가서 아이들하고 같이 노래를 부른답니다. 아니, 사단장이 남자들 알 거 아닙니까? 군대에서 별이 떴다는 건 정말 이건 별이 뜬 겁니다. 여자들 몰라요. 여자들도 군대 보내라는 건데 이 별이 들어와서 얘들아 모여 이러면서 노래를 쫙 부릅니다. 또 나와서 저쪽 막사에 내부반 들어가서 수고하지 노래를 부릅니다. 애들이 기절하는 겁니다. 어? 사단장이 최고라고. 옳은 게 있냐? 사고 날 택이 없죠. 그 사람 사단장 권세를 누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자, 신자가 권세를 누릴 줄 알아야 됩니다. 아니, 아무리 큰 축복을 줬는데 안 누리고 여러분이 불신자처럼 비교의식하며 살아가는데 어떻게 응답을 누리겠냐 이 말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권세를 주셨는지 아십니까? 흐름을 쭉 보세요. 하나님 여러분에게 출애굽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출애굽은 능력도 아니고 자격도 아닙니다. 이 권세를 주신 겁니다. 능력으로 출애굽 못합니다. 하나님이 권세를 주신 겁니다. 뭡니까? 이 홍해를 가르신 겁니다. 능력 가지고 못 갈라요. 요단을 가른 겁니다. 왜냐? 후대들에게 알려야 되니까 그 능력을 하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여리고가 무너졌습니다. 이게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주신 겁니다. 결국 로마 복음한 겁니다. 자, 이 언약을 여러분이 딱 잡으셔야 됩니다. 가나안 땅 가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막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세계 복음하는 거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이 메시지 듣는 우리 신광교회가 세계 복음화해야 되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입니다. 막을 수가 없어요. 이 언약 속에 가는 겁니다. 여러분 신분과 그 가치와 권세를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전은 단순한 성전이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인간적인 생각하는 사람, 인간적인 생각 싹 다 내버려요. 하나님 앞에 참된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증인으로 서는 겁니다. 자, 이번 오늘 이번 주간에 이 축복 시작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신분을 확인케 해주셔서 세상 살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가치를 회복하게 해주셔서 하나님 자녀된 권세를 회복하게 해주셔서 보석 같은 존재로 생명 살리는 보화로 부르신 아버지 하나님, 항상 영원히 기억되는 존재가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빛을 주셔서 완전하게 사람 살리는 축복의 은혜를 주신 존재로 삼으심을 감사드립니다. 권세 능력 누리는 정말 권세 회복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삼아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